중국 로컬 은행에서 통장 만드는 게 사실 2015년, 16년 이랬을 때까지만 해도 제가 겪어본 바에 의하면 그렇게 어렵거나 좀 은행에서 빽빽하게 군다거나 그러니까 좀 까다롭게 그런 게 솔직히 많이는 없었거든요. 그게 솔직히 사람이 중국 무역을 뭐 하려고 뭐 중국에다가 뭐 물건을 사서 한국에다가 팔고 이거를 해야겠다는 꿈을 갖고서 뭐 중고등학교 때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교 전공 택해서 그 전공으로 뭐 이렇게 하거나 이러지는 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뭐 괜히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 거의 대부분 다 전공은 다 따로 있어. 전공은 대학교에서 배운 거 다 따로 있는데 그게 뭐 전문대가 됐든 뭐 대학교가 그냥 4년제 일반 대학이 됐든 잘 활용을 안 해요. 그 활용을 안 한다는 게 하다가 그만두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애시당초 성적에 맞춰서 뭐 이렇게 저렇게 뭐 암튼 뭐 그렇게 하다 보면 뭐 어찌저찌 하다가 요즘 시대에는 해외 직구라는 게 옛날에는 막 그렇게 어려웠었는데 요즘에는 해외 직구도 너무 쉬워졌고 해외 직구를 해서 물건을 사다 보니까 그렇게 어렵지가 않구나 이게 그런 좀 생각을 하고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나도 이거를 사서 한번 팔아볼까? 물건이 굉장히 싼데 이렇게 정말 똑똑해지는 사람들이 막 계속 늘어나고 막 계속 막 그걸 실천에 옮기고 그걸 어떻게 뭐 해보려고 하는 사람이 정말 많아지고 있는데 거기다가 네이버 스토어팜 뭐 이런 데에서 그런 거를 할 수 있게끔 장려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런 플랫폼도 체계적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잘 만들어 있게끔 그렇게 영업을 되다 보니까 중국 무역을 하시는 분들이 그냥 예전에는 그냥 무역이라고 하면 그냥 오퍼성 뭐 이런 식으로 정말 뭐 아니 보따리 장수 뭐 아주머니 분들 뭐 이런 식으로 제대로 된 무역회사 아니면은 일반 개인이 하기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은데 요즘 시대에는 그게 너무 쉬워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중국에 오다 가다 하면서 뭐 물론 중국에 오다 가다 한다는 거는 어 물건을 사고 팔고 뭐 이게 당연히 이게 세트로 이게 와야지 그게 세트로 안 오면 중국은 솔직히 갈 만한 그런 건수가 어떻게 보면 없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국에 어떻게 뭐 통장을 만들어서 뭐 위챗페이나 뭐 알리페이 뭐 이런 거를 카드를 추가해서 거기다 넣어놓고 거기다가 입력을 해서 뭐 안에다가 돈을 이렇게 넣고 입출금 형식으로 체크카드 형식으로 그렇게 사용을 하면 그게 상당히 편리하고 또 중국 전자상거래 무역을 하는데 결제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필수적으로 돼야 되는 요소들이니까 그런 것들을 저는 2015년, 16년 뭐 이 시절에 이렇게 하고 뭐 했는데 혼자 처음에 통장 만들어 들어갔을 때 그 중국의 찡따오의 안 지인한테 이런 종이에다가 뭐 어쩌고 저쩌고 써달라고 하고 은행에서 바로 말이 안 되니까 그 종이를 보여주면서 만들어 달라고 그렇게 해서 그 은행 직원이 저한테 이렇게 뭐라고 뭐라고 하면 저는 솔직히 못 알아들으니까 그 사람 보러 그 전화기, 그러니까 이 전화기를 건네줘가지고 뭐 중국 지인이 뭐 이 한국인이 통장을 만들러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여기서 뭐 또 이렇게 해서 서로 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뭐 지금이야 뭐 주소가 필요하니 뭐가 필요하니 뭐 이런 식으로 엄청 까다로워졌는데 그 당시에는 그냥 호텔 주소만 적으면 쉽게 통장이 개설되는 그런 시대에서 통장을 그때 쉽게 쉽게 잘 만들고 그렇게 사용을 했었죠. 그렇게 하고 2016년에 사드 그리고 대통령 탄핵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중국에서 한국인들을 뭐 타겟으로 한 건 아니겠지만 중국에서 통장 만드는 그 외국인이 통장 만드는 거를 굉장히 좀 까다롭고 어렵고 이렇게 많이 바꿔버린 것 같아요. 그래 바꿔버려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걱정할 필요가 없으지. 나는 통장이 있었으니까. 근데 내가 어렵게 만들어 보기도 해보고 또 통장이 필요로 한 사람들 그런 예비 사장님들이 많이 있다는 거를 그냥 중국 오다 가다 하면서도 느끼고 듣고 그렇게 배우다 보니까 아 이거를 통장 만드는 거를 이렇게 대신하는 업무를 진행하면 참 괜찮겠다. 뭐 나 물론 수수료를 받고 그 수수료에서 물론 제가 돈을 버는 그런 형식으로 해서 하면 충분히 뭐 괜찮겠다. 돈이 되겠다. 그 생각을 솔직히 했죠. 근데 지금 저 말고도 뭐 이런저런 사람들 많이 하겠지만 솔직히 저는 정말 진심으로 그렇거든요. 통장 만들어서 그 사람들이 주는 가이드 비용 그거 뭐 큰 돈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은 또 그 중국까지 가야 되는 비용도 플러스 돼 있는 거고 굉장히 돈이 많이 드는데 비싸게 받고 싶은 마음이 솔직히 많이 없었어요. 많이 없었고 그리고 중국을 오다 가다 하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기회라는 것이 생기고 그 기회를 활용하는 그런 찰나의 순간들이 저한테도 왔는데 그 순간에 일단 인맥을 좀 모아보자, 뭐 사람들을 좀 사귀어보자 이런 식으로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남들은 그냥 통장 만드는 거 솔직히 아무 일도 아닌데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사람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이렇게 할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일회용으로 끝나거든요. 더 이상 연락도 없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 단체 채팅방을 하나 개설을 해서 통장 만드신 분들, 그런 분들 무조건 이쪽으로 유입되게도 했고, 그런 분들이랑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지금까지도 거의 2년 정도가 다 돼가는데 그 시간 동안에 그렇게 유대관계도 형성해 나가면서 궁금한 거 뭐 새로 유입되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에 있으셨던 분들, 그리고 그렇게 좀 규모를 파일을 크게 하다 보면 또 잘하시는 분들이 막 들어오더라고요. 잘하시는 분들이 들어와서 그분들이 또 여기서 이야기를 나눠주시고 뭐 이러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통장 만들기 이걸 통해서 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이윤을 만들다기보다는 인맥을 만들고, 왜냐면 중국 무역이 혼자서는 버겁다는 걸 많이 느꼈으니까 체감을 했고, 누군가 그 예를 들어서 번역 그 중국말 못할 때 내가 당장 중국어를 못하더라도 중국어를 정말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좀 도와달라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럼 그 사람이 그거를 중국어를 자기가 뭐 전공을 했거나 이러면 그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좀 적어줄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의 도움을 받아낼 수도 있기 때문에 중국 무역은 혼자서는 하면 안 된다. 그게 머릿속에 각인이 돼 있는 상황이라서 통장 만들고 이런 일을 그래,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으로 통장 만들기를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현재 처음에 찡따오에서 시작했고 지금 웨이하이에서만 시작을 하는데, 찡따오도 그래요. 막 2017년 5월 달에 중국 국가주석 그 시진핑이 찡따오를 방문한다고 찡따오에 뭐 길거리 환경미화 정리부터 뭐 환경미화에는 막 그런 거 중국 그런 찡따오에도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퇴폐 마사지 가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런 것도 영업 전혀 못하고 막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찡따오에서 뭘 하려고 해도 안 돼. 그러다 보니까 뭐 손님들은 찡따오에서 뭐 이렇게 요구를 하지만 뭐 안 되는 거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난 웨이하이에서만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웨이하이에서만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웨이하이에서 진행하는 거는 또 웨이하이에도 지인이 있고, 일단 한국이랑 웨이하이랑, 그러니까 한국에서 갈 수 있는 중국 중에서 제일 가까운 데가 웨이하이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웨이하이 쉽게 갔다가 통장만 만들고 그 당일치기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1박 2일로 올 수도 있고, 뭐 음식, 뭐 물가 이런 거 전부 다 싸니까 웨이하이에서 그렇게 만들면 참 괜찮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는데, 또 중국 그렇게 가시는 거의 뭐랄까 그런 중국 전자상거래 무역을 하시려는 거의 초짜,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중국을 처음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러다 보면 뭐 광저우나 상하이 뭐 이런 쪽으로 가서 뭐 물건 사입, 솔직히 사입이라는 말 처음 중국 가서는 사입을 할 수가 없는데 그냥 놀러 가고 싶은 마음이 정말 많은데 그냥 놀러 갔다가 뭐 사입인지 뭔지 뭐 그런 거 구분도 잘 못하고 그냥 저기 뭐 가방이 있네, 뭐 구두가 있네, 뭐가 있네 그런 거나 보다가 한국 들어와서 뭐 어떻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한테는 솔직히 뭐 권해드리고 싶지 않지만 제 입장에서는 정말 취지 자체도 그 괜찮은 분들 만나서 이렇게 저렇게 하고 싶은 욕심도 컸고, 통장 만들어서 어쨌든지 간에 좀 싸고 쉽게 그렇게 만들어 드리고 저도 도움받을 수 있으면 도움받고 그렇게 하는 게 제 목표였었는데, 암튼 그걸 잘 하고 이제 또 스스로 뭐 이런저런 정리도 한번 해보고자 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유, 많이 컸네. 일단 웨이하이 통장 개설하는 것부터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 만들러 가셨던 분들도 많고, 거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 단톡방을 통해서 이런저런 인연들을 쌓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 때문에도 많이 힘이 나고, 그분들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진행을 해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동영상까지 찍고 있는데, 일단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렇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제가 네이버 카페나 제 단톡방이나 이런 데다가 글을 올려놓으면 그걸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연락이 오죠. 연락이 오면 저는 전화를 받고 그분들에게 이런 가격이 얼마니, 타오바오에 입점을 하실 건지 아니면 1688에서 물건을 구매를 하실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게 돼 있어요. 왜냐면은 일단 목적이 틀리거든요. 만들었을 때 뭐가 틀리냐면, 일단 통장을 만들 때는 거의 구체적으로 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중국에서 물건을 사입을 해서 물건을 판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두 번째, 우리나라 물건을 타오바오에다가 올려서 그걸 판매하시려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 한국에 중국인들이 많이 오니까 그 중국인 관광객이나 중국 그런 사람들이 돈을 쓸 때 한국에 있는 명동이나 동대문이나 이런 데에서 결제 시스템을 구축을 해 놓으시려는 분들이 의외로 좀 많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 중국 사람들이 바로 현지에서 이렇게 한국에서도 이렇게 알리페이나 wechat을 통해서 결제가 되니까 이 사람들이 돈을 쓰기가 더 쉬워지잖아요. 굳이 환전해 올 필요도 없었고, 그런 것 때문에도 만드시는 분들이 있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그런 분들도 만들어 드리고, 그렇게 통장 만들러 일단 중국으로 웨이하이로 일단 가게 되면, 일단 웨이하이에 제주항공, 아시아나, 대한항공, 산동항공인가? 동방항공인가? 이런 식으로 항공사들이 있는데 거의 오전에 가셔야 돼요. 오전에 한 9시나 10시 비행기는 타고 그렇게 현지에 가셔서 현지에서 비행기 내리시면 거의 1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 1시간이 또 중국이 한국보다 1시간 시차가 작아갖고 그 1시간을 만회해서 딱 도착을 했을 때 뭐 10시 30분 비행기를 타고 가셨다 이러면 10시 50분에 중국 현지 도착이고 거기서 그러니까 웨이하이 도착이고 거기서 짐 찾고 뭐 출입국장 통과하면 바로 앞에, 그러니까 웨이하이는 한국 다른 뭐라고 해야 되나? 한국 공항이나 뭐 외국의 다른 공항들처럼 복잡하고 막 그런 통로가 많고 이런 게 아니고 딱 하나밖에 없어서 그쪽으로 나가셔가지고 그쪽에서 손님분들, 아니 아니 잘못 그렇게 손님분들이 그쪽으로 나가시면 그쪽 그 출구 앞에 바로 그 웨이하이 그 공항 리무진 버스가 있어요. 그 리무진 버스를 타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약속 장소까지만 나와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약속 장소까지 나와주시고 약속 장소에 오시는 데는 거의 뭐 일단 약속 장소는 리무진 버스 타고 뭐 이렇게 하고 이러면은 뭐 행여나 실수할 수도 있고 자기가 뭐 잘 못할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러실 수 있어요. 조심해야겠다. 뭐 잘 갈 수 있을까 내가 막 이런 식으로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뭐 걱정할 필요 없고 제가 그렇게 좀 리드를 해드리니까 그 리드에 맞춰서 답장 잘 해주시고 뭐 이러면은 뭐 쉽게 그 현지에 저희 가이드 직원 만나실 수 있으시니까 그렇게 하시고 거기에서 일단 중국 이동통신, 중국 이통으로 핸드폰 국제 유심 200위안짜리 그걸 개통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19위안인가 21위안인가 뭐 이게 자동이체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선불로 개통하고 후불로 이제 나가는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유고요금제 막 이런 식으로 거기 제일 싼 요금제 로밍만 되는 거 그걸 만들고 통장을 뭐 만드시는데 일단 비자가 M비자, 그러니까 그런 상용 비자, 무역 비자 뭐 이런 게 아니고 거의 여행용 비자로들 많이 가시기 때문에 여행용 비자 L비자로 가시면 일단 중국은행 뱅크 오브 차이나는 통장 개설이 안 돼요. 어렵고 예전에는 공상은행도 안 됐었는데 공상은행도 여러 지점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통장을 만드는 걸 이걸 진행할 때 한국 손님분들이 공상은행을 굉장히 선호하셔서 저희가 공상은행 같은 데도 막 뭐 이 지역도 가봤다, 저 지역도 가봤다, 여기도 가봤다, 저기도 가봤다 막 이렇게 하다가 되는 데를 찾아서 공상은행 가능하고 건설은행, 뭐 교통은행 뭐 이런 데, 그러니까 메이커 은행들 위주로 이렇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는데 저희가 막 많은 분들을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손님분들이 이렇게 오면 매일 같은 은행을 만약에 어제도 갔었고 어제도 갔었는데 오늘 또 가고 막 이래버리면 은행에서 약간 좀, 아, 왜 이렇게 통장을 만들러 오는 거야? 이렇게 좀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통장 만들 때 약간 좀 뭐 개인차지만 좀 은행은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그런 것 좀 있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은행 통장 뭐 한 3개 정도 개설하시면 되거든요. 한 3개에서 많으면 5개인데 5개 만드시면은 제가 알기론 중국의 현지에서 5개 이상, 그러니까 6개 정도 만들면 외국인이 통장을 너무 많이 만들었다고 한국에 뭐 연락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그런 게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한 3개에서 5개 정도 만드시면 되는데, 일단 알리페이 한도가 20만 위안이 한도여서 한 한국 돈으로 3,500만 원 돈인데 그게 한 1,000만 원 정도 쓰면은 그 결제가 막혀요. 그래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면 또 카드가 하나 있어야 되고 막 이런 식이어가지고 통장을 한 3개 정도 만들면 되고, 좀 여유 있거나 좀 넉넉하게 만드시려면 4개 정도 만드시는데, 만드시기 전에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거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하루에 다 되냐, 아니면 뭐 가능하냐, 만약에 가서 못 만들고 오면 어떡하냐, 뭐 이렇게 하는데, 못 만들게 되거나 이렇게 될 것 같으면 애시당초 이 일을 저는 진행을 안 할 거고, 그런 일이 생겼다 이러면 미리 연락을 드리죠. 아셔도 되고, 뭐 하나 통장 하나 개설할 때마다 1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1시간 정도 걸려서 뭐 그렇게 진행하실 수 있게.